여기.
국악과 함께하는 소리판 놀이판 부곡맛고을 축제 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경상북도의회 김천시의회 이복상 김천시의회 임동 평화시장 평화상가 그 외 개곡입니다. 많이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맛고을 축제가 진행될 수 있게 행사에 적극 참여해 주신 맛고을 상인 회원님들도 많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 맛고을을 응원해 주시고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우리 맛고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축제를 여러분과 함께 선언하겠습니다.
부곡 맛고을 축제에 함께 해주셔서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우리 또 부곡 인정을 나누는 부곡 주민들과 함께 인정을 나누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돼서 참 우리 그 권오성 회장님 상인 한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조금 이게 도심이 또 변화되고 공간 구조가 좀 바뀌고 해가지고 종전의 그런 그 좀 번창함이 좀 사라지는 것 같아서 좀 많이 아쉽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우리 김천에 그 많은 사람들이 좀 찾아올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그렇게 하겠습니다.
김충섭 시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 지역 상가 활성화와 상인회의 화합을 위한 김천 부곡 맛골 축제를 개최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아마 부곡 맛골 축제 중에 올해 우리 시의원들이 가장 많이 참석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상가 발전에 저희 의회에서도 그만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많이 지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축제를 계기로 또 상가가 좀 더 활성화되고 번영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완전히 가을입니다. 오늘 깊어가는 가을 저녁에 저도 여러분과 함께 오늘 저녁 한번 흠뻑 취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부곡 맛고을 축제를 통해서 또 우리 김천 시민들이 또 부곡 맛고을에 또 흠뻑 젖어들어서 또 부곡 맛고을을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김천의 전국 단위 체육대회를 한 50개 정도 유치를 해서 경기를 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작년에 보니까 예산이 한 30억 좀 넘는데 16억 정도밖에 지출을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내년 23년도에는 시장님께 제가 건의를 드렸습니다. 시장님, 한 50억 정도 예산을 잡아서 많은 사람들이 김천에 와서 훈련도 하고 가고 시합도 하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50억 정도 예산을 잡으면 한 7, 80개 대회를 전국 대회 이상을 김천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맛골 뿐만 아니고 평화상가로나 양금동까지 시내 전역이 선수들로 북적거리면 여관에서 자고 밥 먹고 통닭집에 가 통닭시키 먹고 이런 경기가 활성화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시장님한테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1박 2일 동안 부곡 맛골 정말 홍보도 많이 돼야 되고 더욱더 친절해야 되고 해서 저희들 열심히 잘 할 거니까 주위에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은 많이 우리 부곡 맛골 상가를 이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를.
맛골 축제 오늘 완전히 즐기시고 좋은 날 되시고 앞으로 부곡동이 더 번창하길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즐겁게 즐기시고 우리 맛골 축제 대박 나세요. 감사합니다.